퀸즈랜드에서 차를 빌리는데 요즘 뭐 인터넷이, 인터넷으로 빌리는 게 제일 쌉니다. 괜히 뭐, 뭐 현장 가서 줄 서고 이럴 필요 없어요. 인터넷으로 하다 요즘 인터넷 최고입니다. 핸드폰으로, 어, 그냥 앱으로 빌리는 게 제일 싸고 현장 가서 한 십 불쯤 더 준 것 같아요. 국제면허증 있어야 되고. 어, 근데 이제 퀸스타운에서 몇 안 돼요. 이게. 이게 빌릴 때가 몇 안 돼서 빨리 가서 차 나가기 전에 빨리 빌려야 돼요. 이틀 빌려서 이백팔십 불인데 이게 미국 달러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대충, 음, 대충 한 백쯤 곱하면 될 것 같은데 이틀, 이틀 빌리면 그럼 얼마고? 에? 아, 천쯤, 팔백쯤 곱하면 될란가? 아마 그렇습니다. 천을 곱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터프하게 천 곱해도 십사만, 이십팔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 싸지 뭐. 이틀 빌리고, 이틀 빌리고 이십팔만이면 싸지요. 하루 종일 빌리는 건데. 근데 지금 뉴질랜드 한번 보고 올게요. 달러가 얼마인지 모르겠네. 음, 여전히 뭐 변함이 없네요. 몇 년 전이나. 팔백 원이에요. 팔백 원. 그러니까 팔백 곱하면은 더 싸잖아. 십오, 이십사. 그러니까 대충 이십이만 원인데, 와, 진짜 싸네. 그럼 하루에 십일만 원이니까. 하여튼 뭐 기름도 좀 싸니까 뭐 하여튼 렌트가 좀 좋긴 합니다. 그 뭐 키도 여기 반납하면 되고. 크, 멋지다. 하여튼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비스인가 이랬어요. 이름이 어비스, 어비스. 음, 음, 차 요 대놓고 키 돌려주고 가라 이거지. 어비스, 어비스라 아니고, 아, 에이비스라 일라. 뭐 모르겠어요. 아무튼. 근데 에이비스인가 하여튼 그거 돈 빌렸는데 뭐 대충 타고 나오면 됩니다. 어, 사무실은 작은데 사무실 콧대까지만 해요. 손님 되게 많아. 난 에이비스 이거 빌렸구나. 라브, 아, 나는 분명히 트랙스 시켰거든요. 미국 차. 오늘 라브가 왔어. 좀 슬프긴 해도 라브 되게 좋았어요. 씨, 좀 기분 상해도. 지금은 뭐 우리나라 차 좋았지만 이때만 해도 이때 우리나라 소나타 정도 돼야 차가 좋은데 여기에 소나타급이었거든요. 아무튼 차는 되게 좋았어요. 뭐 약간 의자가 편했어요. 의자가. 라브포. 아, 나는 반일주의자라서 일본 차 안 탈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그 겁나 꼼꼼하게 외관 봅니다. 렌터차는 원래 그렇잖아. 씨, 이게 뭐 타기 전후에 막 이런 돌틴 것까지 다 봐. 이렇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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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틴 자국까지 일일이 하나 다 챙겨 챙겨, 챙겨. 이 생활 기스까지도 표시해요, 이 사람들이. 뭐 한다 이러나 몰라. 돌려줄 때 뭐 체크도 안 하더만은. 그래서 아무튼 뭐 차는 뭐 좀 슬프긴 해도 가격 대비 좀, 좀 좋습니다. 어, 그 내비도 빌려줘요. 내비. 내비도 내비 없으면 뭔가 내비 내비 무조건 있어야 돼요. 내비 없으면 뉴질랜드에서 운전하기 힘들어요. 무조건 빌려야 돼. 음, 트랙스 타고 싶었는데 트랙스를 안 주고 말이야. 어, 오래 빌리면 싸지. 서, 서른여섯 시간에 그러니까 거의 아 이틀까지는 아니네. 아이고 말 잘못했네. 서른여섯 시 서른여섯 시간에 이네요. 그러면 하루하고 반이네요. 그런데 어, 대충 이십만 원이니까 그럼 뭐 그래 싼 건 아니다. 하루하고 반이네. 하루 반. 그러면 한 대충 한 십이만 원 정도. 하루를 한 대충 삼 분이 맞죠? 하루하고 반이니까 일 점 오라 치고 하루가 얼마야? 아씨 뭐 계산 복잡하노. 대충 한 십육만 원, 하루를 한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정도, 이 정도 되겠네요. 하루를 하루에 한 십칠만 원이니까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. 그러면 딱 이렇게 핸드폰으로 또르륵 옵니다. 어? 돈 얼마 했고 뭐 세금 얼마고 다 날라와요. 음. 그리고 마지막 반납할 때 꼭 사진 찍어야 돼. 반납할 때 사진 안 찍으면 또 뭐 요가 어디 이상 있네 이러면서 뭐 태클 걸 수 있기 때문에 반납할 때 꼭 이렇게 꼼꼼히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. 아, 맞다 맞다. 이거 내가 사고를 냈다. 사진 찍는데 신경 쓰다가 차를 잠그고 그 차 키를 반납해야 되는데 요즘은 뭐 시간 지나면 다라락 이렇게 잠기거든요. 근데 이 당시는 아, 그 당시는 기억이 안 난다. 이 당시는 음, 키 없이 잠그는 게, 아, 아, <laughs> 맞다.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했냐면, 앞에서 전체 잠금 버튼을 누르고, 뒤로 기 나가가지고, 어? 뒷좌석 열고 나가. 그리고 그 뒷좌석만 잠궜어요. 맞다, 맞다. 맞네, 기억난다. 그래가지고, 아, 일단, 키가 없으니까 못 잠그잖아요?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. 전체 잠금을 누르고, 뒷좌석 이동해서 뒤로 빠져나가고, 그 뒷문만 탁 잠궜어요. 맞아요. 그래서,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서 막 그때 고민했었네. 아, 아, 그리고 미국, 어, 그리고, 어, 그래서 무조건 신용카드로 만땅 넣어줘서 돌려줘야 돼요. 그리고 기름 넣을 때도 필을 누르면 되거든요, 필. 근데 계산은, 그래, 내가 <laughs> 뉴질랜드에서 어쩐지 몰라가지고, 계기판을 찍어가지고, 어? 내가 기름 얼마 넣었다고, 이래 보여줬어. 그러니까 직원이 웃고 난린 거야. 왜냐면 그 안에 그, 저거 단말기에 내가 기름 얼마 넣었는지 뜨거든. 그러니까 내가 삼 번에서 기름 넣었습니다. 이러면 되는데, 아이고, 나도 순진하지. 그 사진 찍어서 갖다 주니까 그때 막, 하여튼, 하여튼 배째게 웃었어요. 아무튼 간에. 요렇게 내가 일 번에서 기름 넣었습니다. 이러면 되거든요. 어, 근데 내 순진하게 나는 요걸 찍어가지고 이거 딱 보여줬어. 그러니까 직원이 막 이런 미친놈이 다 있나 이러면서 막 겁나 웃더라고. 아유. 아, 원래는 하루하루 따로 인터넷 예약했다가 삼십육 시간이 더 싸서 삼십육 시간으로 했구나. 그래, 어쩐지 인터넷으로 예약했었어요. 참, 이게.